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생각, 죄인들의 행동을 따르지 않고 오만한 사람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이 시들지 않는 것처럼 필요한 때에 복을 받고 고난의 때에 시들지 않는 형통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악인들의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흔들리는 인생을 살다가 결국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누구도 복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형통한 인생을 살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허무한 인생을 살지는 말씀에 순종하느냐 마느냐에 달렸습니다. 복받는 인생을 사는 것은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할 때 가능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지켜 살기 위해 힘쓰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박애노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무속인의 삶을 청산하고 귀신의 종에서 예수님의 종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목사님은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거룩하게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